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출애굽기 제삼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구 절 생명의 삶 큐티 칠월 칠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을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곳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드려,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예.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생명의 삶 큐티에 보니까 은혜 받은 이의 응답, 열성적인 헌신과 순종, 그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그냥 은혜 받은 이의 응답만으로도 실은 족할 것 같은데 오늘날 사람들은 은혜를 받았다 그것까지는 아는데 은혜에 보답한다, 응답한다 그런 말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는 결초보은이라는 말이 있죠. 결초보은. 예, 풀을 묶어서 은혜 보, 보답했다. 아, 하다못해 장사꾼이 장사를 해도 그동안 베풀어 주신 고객님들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하여 그런 말을 써요. 그런데 교회에서 제일 많이 쓰는 은혜라는 말에 대해서 성도들이 은혜에 보답한다고 하는 것은 잘 모릅니다. 그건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숙제를 하나 드리는데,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런 구절이 성경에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예, 은혜는 그냥 우리가 받으니까 우리한테 좋은데 헛되이 받는 건 뭡니까? 뭔가 결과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 결과는 누구에게 유익이냐? 하나님께 첫째 유익이고 두 번째 나 자신에게 유익인 그런 결과가 나와야 되겠죠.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자, 또 하나님께 이제 헌신하는 거, 어, 쉽게 얘기하면 오늘날 헌금 생활하는 문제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어, 헌금하느냐 그러면 이십일 절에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십이 절에는 마음에 원하는 남녀 그랬고, 이십육 절에 마음에 감동을 받아 그랬습니다. 또 이십구 절에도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 앞에 바치는 헌금 생활 보면은 하나님 앞에 감동받고 자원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규례로 되어 있는 것이 많죠. 예를 들면 십일조입니다. 여러분 십일조 꼭 해야 됩니까? 십일조 하는 이유가 뭐죠? 구약에는 성전을 운영하고 제사장들의 생활비를 하고 또 어려운 이들 구제하기 위해서 십일조 했습니다. 신약에서는 어떻게 됐을까요? 신약교회는? 신약교회는 그 헌금 가지고 무엇 할까요? 주님의 교회가 운영이 돼야 되겠죠. 첫째로 교회 운영하고 목회자 생활하고 그리고 선교와 구제에 쓸 수 있도록 음, 물질이 감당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어떤 교회를 세우셨으면 그 적절하도록 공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아, 나는 이만큼 감당해야 되겠다, 그 일을 위해서 감동을 받고, 그리고 그 누가 빼앗듯 하는 거 아니죠. 자원함으로 하는 겁니다. 좀 더 좁혀서 십일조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십일조 꼭 해라 그러고 어떤 목사님들은 십일조 안 해도 된다 그럽니다. 여러분, 근본 헌금 생활의 법은 뭐라고요? 감동을 받고 자원해서 나는 이만큼 해야 되겠다 감동이 있고요. 스스로 누가 뺏는 것 아니고 스스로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조 안 해도 상관없어요. 어떤 이는 감동받으면 십의 이조나 삼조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구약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해야 합니까? 구약은 생활의 가이드라인으로, 율법의 제삼 사용, 삶의 가이드라인으로 사용하면은 참고가 됩니다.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십일조 바치고 자기 개인을 위해서 허비하며 살 수 있는 사람 지상에 많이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예, 예를 들어 일 년에 일억을 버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그 나라의 세금 떼고, 그리고 무슨 생활비 떼고, 그리고 인사치레 할 일들이 많이 있죠. 인사치레 할 일들 떼내고, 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십일조 온전히 바치고는, 어, 그 쉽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자원해서 감동해서 드린다. 또 어떤 분들은요, 십일조에 유익이 있다 그래요. 그 뭐냐? 명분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따질 수 있는 명분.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제가 이렇게 심었는데 하나님 날 도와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물질 생활할 때 따질 수 있는 게 된다고 하시는 목사님들도 있어요. 그것도 일리 있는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 앞에 인색하면 자기에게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 앞에 따질 명분 없거든요. 자, 말씀이 길어졌습니다만은 마음의 감동을 받고 나는 이만큼 해야 되겠다. 마음의 감동받고 또 어, 자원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결혼식장 갈 때 삼만 원 할까 오만 원 할까 십만 원 할까, 아, 여기 보니까 결혼식장 강남에 좋은 데 하고 밥도 비싼 거 주는 것 같다. 그러면 아유, 그 뭐 하려면 십만 원은 해야 되겠구만. 자기가 알아서 정하는 거죠. 교회가 운영되고 목회자 생활하고 선교와 구제로 쓰려면 얼마쯤 내가 해야 되겠다. 그 감동받아 알아서 하는 거죠. 자원하고 자원함으로. 그리고 그것은 우리 생활에 유익도 줄 수 있는데 그 허랑방탕한 생활하지 않도록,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따질 명분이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주님 앞에 감동과 자원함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주 성령 안에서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규례나 인색함으로가 아니라 감동 있는 신앙생활이 되어지도록 주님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끄시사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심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